이번 설날 제사상 차리기가 겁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물가가 무섭습니다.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라고 하죠. 소비자들을 잡기 위한 이커머스 업계의 역대급 할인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십일 번가는 이달 말까지 최대 십일만 원의 혜택을 주는 웰컴 쿠폰팩을 꺼내 들었습니다. 신규 고객이나 휴면 고객이 대상인데요. 장바구니 쿠폰은 물론 슈팅 배송과 카테고리별 쿠폰까지 총 칠 종을 쏟아부으며 고객 확보에 나섰습니다. G마켓과 옥션은 오는 이십육 일부터 다음 달 십이 일까지 대규모 프로모션인 설 빅세일을 진행합니다. 매년 설 시즌에 맞춰 진행되는 행사인 만큼 선물 세트부터 제수용품까지 강력한 할인 쿠폰을 통해 물가 안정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신선식품의 강점이 있는 에스에스지닷컴은 멤버십 혜택을 강화했습니다. 월 이천구백 원의 쓱세븐클럽 회원에게 쓱배송 상품 결제액의 칠 퍼센트를 고정 적립해줍니다. 또한 매주 다른 특가 상품을 선보이고 오는 삼월에는 티빙 이용권이 결합된 새로운 모델도 출시할 예정입니다. 업체마다 주력 혜택이 다른 만큼 소비자들의 꼼꼼한 비교가 필수가 된 이천이십육 년 설 명절, 고물가 속 이번 할인 전쟁이 우리 집 장바구니 부담을 얼마나 덜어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을 통해 알려주세요.